이 사진에서 주인공이 누구일까? 엄마? 아빠? 어, 마한 시대에 마한 사람들이 살던 집이야. 지금의 집의 형태와 크게 다르지 않지? 어, 그건 엄마가 생각해 보니까 집의 기능, 음, 집의 기능을 생각해서 지었기 때문에, 만들었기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다. 어, 마한은 우리나라의 고대 국가지. 많이 어, 서기 전 일 세기에서 삼 세기야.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시기 뭐 이백 년 전쯤에 이제 마한 시대가 아, 있었던 거지. 어, 그 시대에 이런 집을 짓고 살았다는 것이 놀랍지 않니? 어, 엄마는 몰라. 신기하더라. 생각해보면 그러나 신기하지도 않아. 어, 왜냐하면은 그 아브라함 시대에 음, 삼 층 집도 있었다고 하니까. 어? 어. 그러나 거기는 문명 발상지였잖아. 우리는 아니었고. 비교가 좀 불가능하겠다. 아, 그러나 어쨌든 엄마는 신기했어. 어? 어, 고대에 이런 집을 짓고 살았다. 신기했어. 그럼 이 사람들은 어떻게 살았을까? 집의 모양이 비슷하니까 삶의 모습도 비슷하지 않을까? 맞아. 삶의 모습도 비슷해. 어, 어떤 일의 형태만 좀 다를 뿐이야. 그렇지? 사람 사는 거 다 똑같아. 보니까 어, 굉장히 큰 바위지. 바위를 옮기는데 어, 봐. 어떤 사람은 앞에서 끌고 어, 어떤 사람은 뒤에서 민다. 어, 우리 그런 말 많이 들었잖아. 그지? 어떤 힘든 일을 할 때, 아, 나는 정말 그 무거운 걸 앞에서 끄느라고 정말 힘들었다? 죽을 뻔했어. 이렇게 이야기해. 음, 또 어떤 사람은, 어, 정말 미는 게 이렇게 힘든 건지 몰랐어. 난 뒤에서 밀었어. 라고 이야기해. 그러나 앞도 아니고 뒤도 아닌, 음, 어, 이들 속에 그냥 여러 그 많은 사람들 속에 끼어 있는, 중간에 있는, 음? 음, 가운데 있는 사람은 난 가운데 있었어. 그래서 나도 열심히 일했다? 라고 말하지 않아, 보통은. 그렇지? 그 가운데 있는 사람이 어, 정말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어, 묵묵하게 자기 일을 하는 사람들이지.
응? 음, 맞아. 그 각자의 역할을 하는데 어, 어떤 사람은 주인공의 역할을 맡고 어떤 사람은 조연, 어떤 사람은 행인 일, 어떤 사람은 행인 오. 어, 행인 일도 아니고 행인 오야. 어, 그러면 그들의 음, 역할이 다 다른데 중요도도 다 다를까? 어떻게 생각하니? 힘들게 일을 하고 파티를 한다. 어? 음. 근데 파티를 하는데도 파티에서의 역할도 있지. 어떤 사람은 악기를 연주하는 사람, 어떤 사람은 파티를 진행하는 사람, 어떤 사람은 그냥 열심히 춤추며 놀기만 하는 사람. 음, 다 각자의 역할이 있어. 그런데 그 역할은 바뀔 때도 있겠지. 음, 계속할 수도 있지만 역할을 어, 바꿔서 할 때도 있을 거야. 음. 어, 어떠니? 구분 가니 누가 주인공인지? 어, 아, 조금 엄마가 작게 나왔으니까 어, 엄마는 뭐 행인 일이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 그러나 크게 다르게 생각되어지지 않지. 어쩌면 그 아빠하고 엄마하고 같이 있어서 한 사람은 좀 크게, 한 사람은 좀 작게, 한 사람은 심각하게, 한 사람은 좀 재미있게 어, 표현이 되었기 때문에 어, 이 그림이 좀 더 낫지 않았을까? 어, 아빠 혼자 있는 이 모습이 아빠 혼자 있을 때의 사진이라고 생각해봐. 심심하지. 그러네. 이게 왕인 박사 유적지에 가서 찍은 사진이었거든, 앞에. 그런데 아까의 그 이미지, 모습과 지금의 이미지는 조금 다르지 않니? 응. 지금은 좀 어때? 연구자 같아? 어? 아, 이때의 역할은 달랐나 봐. 달라. 알았지? 그러나 엄마는 변하니 변하지 않니? 변하지 않지? 그래, 똑같아. 똑같아. 인생은 어, 무서운 파도가 일렁이는 바다 한가운데서 일어나는 연극이야. 어, 한 사람이 어, 주인공의 역할과 행인 오의 역할까지도 할 수 있지만 처음부터 끝까지 주인공의 역할을 하는 사람도 있고 처음부터 끝까지 행인 오의 역할만 하는 사람도 있어. 그러나 그 둘의 역할은 다 중요한 거야. 음.
주인공은 좋은 거예요? 행인오는 나쁜 거예요? 아니야. 똑같아. 똑같아. 어. 어. 자, 볼까? 좋고 나쁜 것, 어, 예쁘고 미운 것을 따지지 말 것, 말 것 이러면 이건 어떤 느낌이야? 명령. 명령 같은 느낌이지? 어. 이만큼 살아본 엄마는 좋은 것과 나쁜 것은 반대예요. 아니야. 엄마가 살아보니까 좋은 거하고 나쁜 것은 이꼴이야. 똑같아. 똑같은 거야. 응? 음. 예쁘고 미운 것은, 예쁜 것은 좋은 거고 미운 것은 나쁜 거예요. 아니야. 똑같은 거야. 그래서 여기에서 따지지 말라는 거야. 명령으로. 응? 음. 왜냐하면 좋은 것, 예쁜 것에서부터 슬픔이 생기고 집착이 생기고 근심이 생기고 속박이 생기니까요. 엄마는 아주 이거 백 퍼센트 동감하거든. 엄마 나이가 되면, 어, 이해할 수 있을 거야. 아니면은 조금 더 빨리 알게 될지도 몰라. 그런데 그 조금 더 빨리 알게 된다는 것은 뭘까? 힘들겠지? 어? 어. 만약에 그런 일이 온다면, 아, 빨리 깨닫는 거지. 그건 빨리 깨닫는 거는 좋은 거야, 나쁜 거야? 좋은 거지? 그러니까 괜찮아. 알겠지? 어? 음. 기억하자.